지식을 지혜로 바꾸는 이지훈의 이지그룹 시작합니다. 자, 길을 아는 것과 길을 가는 것은 다릅니다. 자, 오늘은 스펙 대박입니다. 8가지 스타일 중에서 자, 스펙 대박 스타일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스펙은 어떻습니까? 대박이십니까? 요즘 특히 1타 강사들의 스펙들은 나날이 하늘을 뚫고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압도적 스펙입니다. 압도적 스펙. 그 다음에 부모가 원합니다. 저 스펙들은 특히 대치동 학부모들이 굉장히 원합니다. 그래서 모이게 됐어요. 일단 스펙이 좋으면요, 일단은 처음에 흥행은 성공합니다. 모입니다. 그런데 실력이 받치지 않으면 바로 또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스펙은 처음에 시작할 땐 좋다. 그래 거기까지 강의력까지 좋아지면 이건 금상첨화. 근데 강의가 나쁘면 바로 등 돌립니다. 냉정한 곳이 강사의 세계입니다. 자, 그거 알아주시겠고, 현우진은 스탠포드 수학과입니다. 한국 최초입니다. 서울대 수학과가 주름잡던 이 학원 강사 시기에 스탠포드가 나온 겁니다. 대박이죠. 그죠? 그러나 이 현우진도 처음에 한 5년 동안은 대치동에서 아주 고생했습니다. 무명이었습니다. 그러다 점점 점점 끝까지 버텼고, 그 다음에 메가스터디 들어가서도 신승범의 빛을 가려서 한 3년 동안은 거의 2등, 3등 이렇게 빛을 보지 못했습니다. 신승범이 이투스 이적하면서 그때 1등을 꿰차고 그때 그렇게 고생했던 5년, 3년, 8년 정도의 내공을 쌓았던 것이 빛을 발휘하면서 지금 1타 강사에 오르게 됩니다. 차현우입니다. 지금 떠오르는 이제 스타 강사인데 EBS 이과 강사입니다. 그래서 서울대학교 대학원 박사입니다. 어마어마한 스펙이죠. 이런 분들이 한국의 어떤 과학 쪽으로 가시지 않고 왜 학원 강사 쪽으로 왔는지는 조금 아쉽습니다만, 하여튼간 서울대학교 대학원 박사입니다. 대단한 스펙입니다. 이미지 이투스 2타죠. EBS 강사입니다. 카이스트 나왔어요. 카이스트 출신입니다. 대단한 스펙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수학입니다. 한성원 강사. 한 20년 동안 1타입니다. 서울대 졸업입니다. 전공은 아닙니다. 서울대 졸업입니다. 하여튼간 이런 압도적 스펙을 갖고 1타 강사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무스펙 성공 1타 강사들이 있습니다. 더 많아요. 강사의 세계는 참 놀랍습니다. 자, 이망희 선생님 국어, 한테 국어. 그 다음에 이충건 선생님 영어, 메가스터디 1타까지 갖고 지금 자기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로즈리, 지금 EBS도 있겠고 한때 영어 1타였습니다. 압도적인 1타였습니다. 전국 1타였습니다. 무스펙입니다. 명문대를 나오지 않았어요. 정승재, 명문대를 나오지 않았습니다. 노력으로, 순수한 노력으로 1타 자리, 이투스 1타입니다. 지금. 그 다음에 설민석, 응? 연극영화과 출신입니다. 명문대 나오지 않았습니다.
물론 대학원에서 자기 전공을 역사교육 전공을 했지만 하여튼간 노력파입니다. 고석영 메가스터디 화학 1타입니다. 예전에 박호진 선생님이 서울대학가를 나와서 1등을 거의 15년 20년 하다가 계속 2타로 있다가 박호진 선생님이 은퇴하는 바람에 지금 2타에서 1타로 올라왔습니다. 거의 화학 1타입니다. 최선부 선생님, 스카이에도 지구과학 1타입니다. 양지수 선생님 EBS 거의 이 고성 선생님과 양지수 선생님이 양대 산맥입니다. 화학이 대단한 실력의 소유자입니다. 그다음 최태 선생님 이렇게 학교 선생님 출신입니다. 뭐 심주석 선생님도 어때요? 아주 훌륭합니다. 노력파입니다. EBS에서. 그래서 1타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명문대 출신이 아니어도 노력으로 자신의 어떤 그런 노력의 결과로 1타한 강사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이것들을 생리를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학벌은 큰 의미가 없다. 물론 있으면 좋겠지만 없어도 괜찮다. 한번 해볼만 하다라는 사실을 알려드리는 바가 되겠습니다. 자, 뛰어넘죠? 자, 오늘의 명언입니다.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역경을 이기면 경력이 됩니다. 역경을 이기면 거꾸로 해주면 경력이 됩니다. 여러분의 역경, 예전의 과거 완결하십시오. 과거에 학벌이 안 좋아, 내성적이야, 집이 가난해, 그래서 나는 미래가 불안해. 그게 배경 지우십시오. 완결 끊으십시오. 지금 내 자신을 개발시켜주면 나의 미래는 얼마든지 내가 그리는 데 됩니다. 그런 역경을 이기면 경력이 된다는 사실 알아주시겠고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